안녕하세요. 아침의 광장 손지민입니다. 지난해 지방자치법 개정과 대구시의회 조례 제정으로 대구시 산하 공사공단과 출자 출연기관장도 인사청문회를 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최근 대구시가 인사청문회 없이 대구 행복진흥원장을 임명하자 시민단체 비판 성명이 나왔는데요. 대구시는 의무 대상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자, 이 문제 어떻게 봐야 할지 TK광장의 결투에서 짚어보고요. 대구 경북 합동연설회를 앞두고 있는 국민의힘 당권 레이스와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분위기도 살펴봅니다. 7월 11일 목요일 아침의 광장, 오늘도 시사 비타민 알차게 챙겨드립니다. 자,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도 실시간 방송 함께 하실 수가 있는데요. KBS 대구 라디오 유튜브 채널 당신을 듣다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부터 알아봅니다. 윤강 리포터.
네, 우리 지역 어제 내린 비로 도로 곳곳에 여전히 통제된 구간 많습니다. 숙천교와 잠수교, 금강 오목천과 대림교, 가천 잠수교 여전히 통제되어 있고요. 안심교 하단 북편 지하도와 아영교 기찻길 하단 진입 구간도 막혀 있습니다. 용산교와 두산교 지하도, 가천교 하단과 동촌유원지 금호강변길도 여전히 통제 중입니다. 신천대로는 서대구 나들목 방향으로 고장차 제보도 들어와 있습니다. 칠성 고가차도 위쪽 2차로 쪽입니다. 승용차가 고장으로 정차 중이라는 제보 들어와 있고요. 현재 운전자가 밖에 나와서 수신호 중입니다. 미로 2차로는 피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사고 제보도 있습니다. 서재로 염색단지에서 와룡대교 방향입니다. 와룡대교 1km 못 간 지점 가장자리 차로 쪽이고요. 승용차 넉 대가 사고로 인해 정차 중입니다. 뒤쪽으로도 정체 심한 모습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매섭게 내리던 장맛비 소식은 잠시 쉬어갑니다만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저녁 사이 대구와 경북에는 5에서 60mm의 비가 예상돼 있고요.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시간당 20mm 내외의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겠고 오늘과 내일은 소나기와 함께 쌀알구박이 떨어지는 곳이 있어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23.7도, 습도는 84%입니다. 지금까지 윤가영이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명쾌하고 날카롭게 대구 경북의 오늘을 보는 KBS 대구 아침의 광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대구 경북의 조간 브리핑으로 이어갑니다. 오늘 아침 뉴스 매일신문 김인기 기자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대구 경북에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피해 상황부터 좀 살펴보죠.
예, 계속되는 장맛비로 어제 대구 북구에서 한 명이 숨지고 일부 저지대에서는 시민들이 고립되는 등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어제 오전 8시쯤 대구 북구 무태조야동에서는 60대 남성 한 명이 배수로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 남성은 이날 오전 6시 30분쯤 비가 많이 내리자 집 주변을 둘러보러 나갔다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이 남성이 배수로 부유물을 치우던 중 물에 휩쓸리면서 빠져나오지 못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또 그제 경산에서 폭우로 불어난 하천에 휩쓸린 40대 여성 택배원에 대한 수색 작업은 이틀째 이어졌으나 어제까지 육안 수색만 가능한 상황에서 많은 비 때문에 하천 흙탕물이 가라앉지 않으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인명피해까지 발생해서 참 마음이 아픈데요. 빗속에 담긴 도로나 주택 모습도 보이더라고요.
예, 금호강 물이 불어나면서 고립되거나 침수되는 지역도 생겼는데요. 어제 오전 11시 10분쯤에는 수성구 고모동 수성파크골프장 직원 3명이 수위가 높아져 시설물에 갇혔다는 신고가 들어와서 소방대원들이 로프와 헬기로 약 2시간 만에 이들을 구조했습니다. 비슷한 시간대 동구청은 동촌유원지와 금강잠수교 주변 주민들은 높은 지대로 대피해달라는 재난문자를 발송할 정도였는데요. 동구 금강동 저지대 주민 27명이 불어난 물에 고립됐다가 마을 인근 임시 대피소로 몸을 피했습니다. 또 신천동로를 비롯해서 대구 도심도로 20여 곳도 침수나 지반 침하 우려로 통제됐고요. 산림청은 어제 오전 대구 경북이 산사태 위기 경보를 최고 단계인 심각 단계로 상향 발령하기도 했습니다.
네, 주말에 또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을 거라고 하는데 지난해 산사태 피해가 컸던 경북 북부 지역 주민들이 굉장히 마음을 졸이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예, 경상북도 재난대책본부는 어제 오전 5시를 기점으로 비상대응 단계를 2단계에서 3단계로 격상하고 성주와 상주, 예천의 산사태 경보를 또 안동과 김천, 구미, 영양에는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최근 나흘간 비가 쏟아지면서 지반이 물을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인데요. 경주와 칠곡, 울릉을 제외한 도내 19개 시군에서 어제 오전까지 2천여 명이 사전 대피에 임했습니다. 대구도 북구와 동구에 산사태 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당분간 경사지 주변에서는 특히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7월 대구의 강수량을 보면 1948년 이후 최다라고 하는데 더 이상 피해가 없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예, 사업 승인 조건을 이행하지 않아서 논란이 됐던 대구 수성구 두산동 한 신축 아파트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수성구청은 준공을 앞두고 준공 승인에 필요한 도로 확장이나 인도 설치를 시작하지 못한 이 두산동 아파트에 대한 동별 사용 승인을 처리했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주택법은 사업 주체가 사업계획 승인 조건을 이행하지 못해도 공사가 완료된 주택에 대해 동별로 사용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지자체의 임시 사용 승인을 받으면 입주와 소유권 보존 등기가 가능합니다.
네, 근데 이게 도로 확장을 안 해도 된다 이런 뜻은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사업 주체가 약속했던 도로 확장 등 이행은 추가적인 교통영향평가 결과에 따라 판가름이 날 전망입니다. 기존 교통영향평가에서 제시된 조건이 변경은 사업자가 변경 심의를 신청하면 외부 위원들이 평가를 거쳐 결정됩니다. 이 심의가 오늘 대구시에서 열릴 예정인데요. 이번 변경 심의에서는 이 사업 주체가 얼마나 구체적이고 합리적인 대안을 마련했는지가 관건이 될 걸로 보입니다.
대구시 교통평가위원회는 지난해 6월에도 조건 변경을 한번 논의했는데 원안대로 이행하는 걸로 의견을 모은 바 있습니다.
네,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예, 올해로 12회를 맞았던 대구 치맥 페스티벌에서 장애인 이동권을 좀 더 고려해달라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대구 장애인 차별철폐 연대를 비롯한 13개 단체는 어제 성명을 내고 관련 대책을 촉구했는데요. 이들 단체가 지난 3일부터 7일까지 두류공원 일대에서 열린 대구 치맥 페스티벌을 직접 참가한 결과 주요 행사 구역의 과도한 좌석 배치로 휠체어 이동이 제한됐고 무대 시설 내 경사로가 설치돼 있지 않은 것을 비롯해서 관람 제한 요소가 상당히 많았다는 취지였습니다. 대구 치맥 페스티벌이 대구시와 정부기관 등 공공기관에서 주최하는 문화행사인 만큼 비장애인과 장애인을 구별하지 않고 모두가 행사에 원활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이고요. 대구시는 내년 행사에는 불편함이 없도록 개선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치맥 페스티벌의 또 다른 변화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 매일신문 김윤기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북구청 소속 볼링 선수 강명진입니다. 얼마 전에 국가대표 평가전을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좋은 성적을 거둬서 2위로 통과를 했습니다. 되게 뿌듯한 시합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였어요. 그때 사촌 형이 볼링 선수였는데 볼링 시합을 보고 있는데 아, 이거 정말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한테 한 달 동안 졸랐죠. 볼링을 하고 싶다고. 이제 그 시간이 어느덧 이제 15년 차가 됐네요. 제가 손목 부상이 있었거든요. 군대 전역을 하고 빨리 이제 컨디션을 끌어올려야겠다는 마음 때문에 좀 오버트레이닝을 했던 것 같아요. 반년 이상을 이제 성적도 못 냈고 그 기간이 되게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제 제가 성적을 내거나 국가대표가 됐었을 때 부모님이나 제 주변 사람들이 더 기뻐해 주셔서 저는 그게 기분이 더 좋았습니다. 제가 스트라이크라는 볼링 영화를 봤는데 거기서 이제 다음번에는 스트라이크를 칠 수 있을 것 같거든 이라는 대사가 저는 그 말이 아, 이게 볼링의 매력이구나 라고 이제 그때 좀 많이 느꼈어요. 좀 마음에 확 와닿았고 일단은 국가대표 자격으로 시합을 나갈 수 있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 오는 이제 9월이랑 11월에 아시아 선수권 대회랑 실내 무도 스포츠 대회가 남아 있는데 잘 준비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고 앞으로 볼링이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 종목이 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도 크고요. 저희 북구청 선수들도 노력하고 있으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잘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TK에서 바라보는 정치, TK가 바라는 정치, 대구 경북의 다양한 목소리를 펼치는 TK광장의 결투입니다. 수성구의회 김경민 의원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북구의회 오영준 의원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대구시가 대구 행복진흥원 신임 원장을 인사청문회가 없이 임명하면서 좀 논란이 됐습니다. 뭐 시민단체가 비판을 하니까 대구시는 뭐 인사청문회를 꼭 해야 되는 건 아니다, 의무 대상이 아니다라고 밝혔는데요. 두 분 이 사안 어떻게 보시는지 어느 분부터 얘기하실까요?
예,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거 조례 해석의 여지가 있습니다.
네, 오 의원.
이게 2023년 작년이죠. 이제 지방자치법이 개정됨에 따라서 각 이제 뭐 광역단체 그리고 기초단체급에서 인사청문회 관련 조례가 이제 제정이 되었는데요.
네.
지방자치법 제47조 2에 보면은 이제 조례로 정하는 직위의 후보자에 대해서 지방의회에 인사청문을 요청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다른 특광역시 혹은 이제 대구랑 비교해서 다른 특광역시의 이제 인사청문회 조례를 보게 되면 시장이 인사청문을 요청할 수 있다라고 명시한 조례는 전국 특광역시 중에 대구와 대전이 유일해요.
네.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렇게 되면은 없는 지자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대상을 확실하게 명시해 놓고 할 수 있다가 아니고 거의 해야 된다로 해석되게끔 만들어 놓은 특광역시가 더 많은 거죠. 조례를 제정할 때 이제 의원이 이제 그 발의를 하게 되면 발의고 그리고 집행부에서 요청을 하게 되면 제출입니다. 근데 이 두 개 다 지방의회에서는 집행부의 입김이 좀 많이 들어가요. 할 수 있다와 해야 한다는 전혀 다르게 해석이 되는데 집행부에서 보통 이제 검토를 할 때 의원님 이거는 나중에 이제 저희 발목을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범위를 넓혀야 됩니다.
그쵸.
할 수 있다로 해주십시오. 한데 정작 그 조례를 적용할 때는 할 수 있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정작 이제 조례가 이제 그 효력을 발휘할 때는 전혀 다르게 적용이 되는데도 지방의회가 집행부에 이제 끌려다닐 수 있다. 혹은 이제 대구시에서 현재 이제 일어난 사례를 봤었을 때 작년에 조례가 제정될 때 어느 정도 끌려갔다. 이렇게 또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할 수 있다라는 문구에서 이렇게 많은 해석을 할 수가 있군요.
저는 오 의원님이 말씀해 주신 거에 사실 포인트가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제출이랑 그리고 의원 발의 얘기하셨잖아요.
<laughs> 네.
그것처럼 사실은 그만큼 그 조례를 하나 만듦에 있어서 집행부와 소통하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리고 실제로 의회와 집행부가 어떻게 보면은 견제의 의미도 있지만은 같이 협치의 의미도 있기 때문에 업무적으로 서로 교류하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사안에 대해서는 사실 조례상이나 아니면은 우리가 시의회와 대구시의회가 맺었던 그 이 인사청문회에 대한 업무 협약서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 내용으로 봤을 때는 사실 절차적인 건 문제가 없었는데 사실 소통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절차적으로는 저희가 조례상이나 아니면은 협약서의 내용 맞은 대로 그거대로 했었고, 실제로 인사청문회가 한 번도 안 열린 적은 없었잖아요. 이제 인사청문회 대상이 됐던 기관들에 대해서는 인사청문회가 열렸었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들은 결국은 인사청문회 없이 이거 인사를 강행했다는 부분이 좀 아쉬운 건데, 이거를 하기 전에 사실 의회나 이런 쪽에 업무 보고나 아니면 소통하는 창구가 분명 여러 개가 있었을 거거든요. 저도 이제 기초의회에서 의원을 하고 있지만은 아까 오 의원님 얘기하셨던 것처럼 사실 집행부가 이러한 일을 하기 전에 시의회나 이런 쪽에서 업무적인 그 소통하는 채널이 분명 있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 채널상에서 서로 간의 공감대가 일부 형성이 돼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넘어갔는데, 근데 실제로 이런 부분들이 시민사회에 비춰졌을 때 공개가 됐냐라는 부분을 봤을 때는 소통적인 부분이 좀 아쉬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 방금 말씀하신 내용 중에 살짝 수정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게 지금 세 번째예요. 엑스코 사장 그리고 이제 대구 농수산물 유통공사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업무 협약서 말씀하셨는데 업무 협약서가 조례 위에 있을 수가 없어요. 조례를 먼저 적용을 하고 업무 협약서의 내용을 이제 봐야 된다. 그래서 저는 대구시에 이제 문제가 없다라는 의견에 나온 근거가 굉장히 빈약하다고 보는 게 조례를 가지고 이제 해석하는 데 대해서는 다툴 수 있지만 업무 협약서의 내용이 조례의 그 권한을 침범한다? 이렇게 해석이 저는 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대구시의 이제 입장에서. 자, 이건 차치하고 실제로 이제 이 인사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대구행복진흥원이 22년 10월 1일에 출범한 기관이고 여러 가지 이제 기관이 통합이 된 겁니다. 이제 첫 번째 이제 기관장이었던 정순천 원장이 10월 말에 이제 그 취임하고 첫 이제 발표를 할 때 연간 12억 원을 절감하겠다. 인력을 효율화하고 조직을 효율화하겠다. 지금 대구 시내 대부분의 기관들이 기조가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기관장으로 사실 대구시나 이제 홍준표 시장과 가깝지 않거나 이제 홍준표 시장의 소위 말해서 말을 듣지 않는 기관장이 오게 되면 이러한 절감 기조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근데 그 기관이 이제 각자 뭐 자치단체의 장 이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 해야 될 역할이 분명히 있는 건데 단순히 조직과 인력 그리고 예산의 이제 효율화 절감을 위해서만 움직이는 인사들이 계속 배정이 된다. 근데 이 과정에서 시의회의 견제가 전혀 없다. 시의회는 그런 역할을 하라고 있는 것인데 정작 인사청문회를 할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이 있음에도 시의회에서는 아무도 그것에 대한 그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그냥 유야무야 넘어간다. 이런 차원에서 거수기라는 비판을 피할 수는 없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구시의회가.
사실 근데 얘기하셨던 부분 중에 저도 공감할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 있는 게 사실은 그 전 원장이죠. 전 원장의 업적에 대해서 이게 시장의 기조와 달랐기 때문에 여기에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인사가 났을 것이라고 봤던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이게 과연 어떻게 그게 평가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좀 의구심이 들고요. 그리고 아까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던 부분 중에 하나가 결국은 집행부와 시의회 차원에서, 그러니까 우리로 쳤을 때는 뭔가에 결정하기 대한 사안에 대해서 분명 그 루트가 열려 있거든요. 제가 아까 얘기했던 업무 보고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루트에 대해서 충분히 어떠한 소통이 있었을 것이고 거기에 대한 합의적인 사안에 대해서 이게 이루어지는 부분인데 이게 어떻게 거수기에 대한 부분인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 기조, 홍 시장의 기조에 반해서 이제 바뀌었다기보다는 실제로 지난달에 이제 표적 감사로 거의 그 보여지는 시감사가 있었어요. 임기를 3개월 앞두고 이제 돌연 사퇴를 했는데 저는 기조대로 움직이지 않았다가 아니고 뭔가 문제가 생겨서 급하게 바꿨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시의회에 관한 부분은 분명하게 이제 이거는 일종의 무력화에 가깝다고 저는 봅니다. 집행부에서 최소한의 절차를 지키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실 지방자치법의 개정이 없었으면 조례도 제정이 안 됐겠지만은 엄밀히 따지면 상위법인 지방자치법조차 지키지 않는 이런 행태로 비춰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업무 협약서라는 건 어느 정도 소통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켜간 것이다, 이번 사태가, 이렇게 보시는 방면이고.
업무 협약서는 의회랑은 관련이
네네.
관련이
없죠.
네네.
없고요.
다른 내용이고요. 네네.
그렇다면 저희가 이게 벌써 세 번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논란이 세 번이나 일어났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해 주셨는데.
뭐, 네네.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충분히 문제를 제기할 수 있다고는 사실 공감은 합니다.
네.
왜냐하면 시민사회에서도 말했던 부분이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거쳐져야지 공정성 있고 투명성 있는 능력 있는 인사가 온다는 부분에서는 충분히 공감을 하고요. 근데 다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부분이 계속 문제가 되고 있다면 이거는 지금 의회에서 얘기하신 것처럼 조례에서 만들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개선할 수 있도록 집행부와 그리고 의회가 가지고 있는 소통의 창구를 통해서 좀 변화해야 되는 부분인데, 근데 지금까지 된 이것을 뭔가 약간 조금 적폐 느낌으로 전 사실 좀 많이 받아들여지는데 거수기나 적폐에서 의회를 깎아내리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볼 시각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네네.
근데 견제 역할을 하고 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약간 뭐 조금 임기를 3개월 앞둔 원장이 앞서서 뭐 그 감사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사실은 뭐 문제가 될 수 있는 여지는 그 임기와 상관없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다면은 그 감사는 언제든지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고 또 지금 사안이 또 그렇게까지 확대해서 볼 것은 아니라고 생각은 들거든요.
이 표적 감사 같은 느낌.
네네네.
향후 이제 또 다시 이런 인사청문회 패싱이 있을 것인가 이제 고려를 해보면 사실 그걸 떠나서 청문회 한다고 뭐 크게 견제 기능이 살아날 것이라는 기대는 사실 없습니다.
그렇죠. 이게 중요하죠. 네.
개인적으로. 이게 제정 당시에도 의미 없는 제도라는 비판이 분명히 지역 내에 있었어요. 그러나 청문회 자체가 가지는 그 중요성과 의미는 분명히 있습니다. 지방자치와 분권을 부르짖는 지방의원으로서 분명히 분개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32명 두 분의 시의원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도 문제 제기를 하지 않는다. 이거는 정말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대구시의회가 인사청문회를 요청할 수는 없었느냐.
아, 예, 그거는 조례상 이제 그렇죠.
이 부분, 네.
그리고 좀 한 가지 궁금한 거는 이제 그 대부분의 이제 시의원님들이 국민의힘 소속이니까 시의원님들 입장이 어떠신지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사실 제가 CEO는 아니라서요. <laughs> 근데 뭐 국민의힘에서 봤을 때는 아까 제가 계속 뭐 소통적인 부분을 강조를 했었는데 사실 저도 이제 의정활동을 시작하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이지만 실제로 같은 당 의원들끼리 이 부분에 대해서 소통하는 부분이 많을 것이고 그 소통했던 부분들을 가지고 아까 시장님 얘기했는데 시장님도 어떻게 보면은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소통 루트를 통해서 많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공감대가 형성이 됐을 거고 넘어갔을 것인데 근데 이게 시민사회에는 비춰지는 것들은 과정들이 너무 많이 스킵이 되고 내용들이 많이 노출이 안 되다 보니까 거수기라는 이 좀 비난을 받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내용을 더 오픈하고 할 수 있는 소통적인 부분이 좀 강조되면은 이런 의구심들이 좀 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부적으로, 네. 비판을. 과정들을 좀 공개할 필요가 있다.
네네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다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또 이제 톱파 보면은 대구시 산하 대부분의 기관이 지금 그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기조가 저는 그렇게 보고 칼춤을 춰야 되는 입장인 거예요.
그게 홍 시장의 기조라고 보시는 거죠? 네.
새로 오는 기관장들은 예산을 절감하고 인력과 조직을 효율화해야 된다.
아, 네, 네.
이른바 이런 칼춤 인사가 이제 보통 어떤 분들이 오냐면은 그 분야에 대해 정말 빠삭하게 알고 있는 구조조정자 혹은 멍게, 우리가 멍게라고 아시죠?
네.
<laughs> 이제 하지 못하거나 혹은 파악하고 있으면서도 가만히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칼춤 인사를 위해서 계속해서 인사청문회가 패싱될 것이다라고 보시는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지금처럼 이렇게 시민사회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문제 지적을 했었고 이런 부분들이 보완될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보거든요. 사실은 지금 얘기되고 있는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홍 시장이 취임을 하고 이제 4개 기관 합쳐서 만들어지는데 여기 보면 여성, 노인, 청소년 등 정말 중요한 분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네.
그렇다 보니까 이 4개 기관들을 유사한 성격과 예산 절감을 위해서 통합은 했고 여기에 대한 수장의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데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 여기에 대해서 성과가 충분히 안 나왔을 때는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충분히 바뀔 수 있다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고, 그렇다면 향후에는 어쨌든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문제가 되고 또 얘기한 것처럼 여러 의구심을 계속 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은 뭔가 여지나 이런 개선적인 부분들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책임을 질 것이다. 그렇습니다. 인사가 만사란 얘기도 있고요. 이 네 번째, 다섯 번째 이 사례가 <laughs> 과연 나올까에 대해서 저희가 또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게 되면 한 번 더 다루시죠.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 국민의힘 전당대회 얘기로 넘어가 보죠. 네 후보의 첫 TV 토론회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TV 토론회 이제 최고 화두는 아무래도 김건희 여사 문자 메시지였고 <laughs> 나윤원 대 한동훈 3대1로 싸운 난타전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문자 메시지 관련해서는 인성 문제랑 총선 참패 책임론까지 들어와가지고 저는 정말 재밌게 봤는데요. 이게 좀 지켜봐야 할 상황이 원희룡, 나경원, 윤상현 후보 3명 입장이 좀 웃겨요. 제가 봤을 때는. 모든 후보들이 그 당시에 사과를 했으면 총선 결과가 달라졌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토론회에서. 그럼 명품백 관련해서 문제점이 있다는 점을 분명하게 인지를 하고 있다. 근데 지금은 아니다라는 이런 기조로 나오는 거예요. 그때는 사과했길 바랬지만은 지금은 사과하면 안 된다. 저는 이게 전당대회 쟁점이 되면 안 된다고 보거든요. 정부에 대한 건강한 견제와 그런 건전한 당정 관계를 유지하겠다라는 의지를 좀 보기가 어려웠어요.
저는 사실은 같은 당, 그러니까 우리 당이니까 보면은 좀 재밌었어요. 왜냐면 사실은 전당대회가 흥행을 많이 할수록 우리 당의 변화에 대한 DNA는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만큼 관심을 많이 받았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좋았고요. 좀 한마디로 사실은 표현하고 싶으면은 노련한 정치인 대 신인 정치인의 싸움이었다. 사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이 직전에 비대위원장을 맡았고 실제로 총선에서 저희는 패배를 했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책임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부분이거든요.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우리 정당의 이제 대표를 뽑는 이 지지율을 보게 되면 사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런데 이 부분들을 과연 어떻게 극복하냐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 후보들이 굉장히 각자 가지고 있는 성향과 스킬대로 좀 많이 싸웠는데 이런 부분들을 개인적으로 좀 더 싸우고 더 좀 이슈가 됐으면은 이게 전당대회가 그만큼 인지도나 인기도가 높아질수록 우리 당이 변화할 수 있는 기회는 더 많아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더 흥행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세는 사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인데 노련한 <laughs> 세 명이 좀 제대로 반격을 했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 사실 뭐 한동훈 위원장의 답변이나 아니면 질문하는 것들의 형태를 봤을 때 저는 뭐 제가 정치 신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검사 느낌을 사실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청문회장에서 봤던 모습들이 그대로 우리 당 의원님들한테 똑같이 나왔었고, 그렇다면 우리 당이 기존에 있던 분들은 어떤 느낌이었냐면 사실 좀 노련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뭔가 어려운 질문이 왔을 때나 아니면은 뭐 형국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도 굉장히 여유감 넘치는 느낌을 통해서 좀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노련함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지지층 내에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에 대한 지지도가 절반 이상이 넘어 50%가 넘어가잖아요.
그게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내일 대구 경북 합동연설회가 열리거든요.
그렇죠.
요거 관전 포인트 어디 보고 계신지.
같은 내용이 이어질 것 같아요. 한동훈 이제 전 위원장 입장에서는 수성전이 계속 진행이 될 것이고, 제가 봤을 때 나머지 3명 후보들은 언제 단일화를 해야 본인의 몸값이 제일 높을지 계산하고 있을 겁니다.
토론회랑 비슷하게. 네.
<laughs> 변수가 뭐냐라고 짚어봤을 때는 변수는 대통령의 행보 하나밖에 없다고 봐요. 대통령실의 행보. 보란 듯이 지금 당무 개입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외의 변수는 아마 의미가 없을 것이다.
네, 사실 뭐 대구 저희가 여러 번 방송을 통해서도 얘기했지만 사실 영남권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나 당원들이 가지고 있는 표는 좀 상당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렇다면 저는 왔을 때 이제 변수로 보는 것은 사실 총선 패배에 대해서 영남권도 책임이 있다라는 책임론도 많았었고, 그리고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대통령과 향후 어떻게 호흡을 맞춰갈 거냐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조금 중점으로 얘기한다면 영남권도 조금 갈리는 것들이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뭐 한동훈 후보는 이제 책임을 제대로 지겠다 이런 취지로 갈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민주당 전당대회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민주당에서는 어떤 걸 좀 주목을 해야 될까요?
어제 이제 그 이재명 대표의 이제 그 저기 출마 이제 변이 있었는데, 사실 그 출마 변의 내용에 관한 내용은 다른 곳에서도 많이 다루니까 자체하고, 이 전당대회는 당의 가장 큰 행사이자 제일 중요한 행사죠.
네. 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연임 지지를 떠나서 민주당의 차기 대권 주자 중 가장 강력한 후보가 누구인가, 혹은 누가 차기 대권 주자가 될 것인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면 이재명 대표가 제일 많을 겁니다. 근데 그 이재명 대표를 포함해서 연임을 지지하는 지지자들 모두 이 경쟁의 중요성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거기다 컨벤션 효과까지 더해져야 된다.
가장 중요한 기회인 전당대회 때 경쟁력 있는 후보들이 많이 나와야 한다. 혹은 이제 경쟁력 있는 의견들이 많이 나와야 된다. 그런 기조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말씀 공감하고요. 이재명 전 대표가 사실 가지고 있는 건 결국 독재란 이미지거든요. 사실 이재명 전 대표가 여기서 연임하는 거에 대한 국민적 여론조사를 봤을 때도 굉장히 부정적인 여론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승자의 뭐 독식이라 얘기한 것처럼 결국은 많은 표를 가진다서 이겨서 다시 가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 정통성에 대해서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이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누구든 조금 근데 이번에 나오셨던 분들도 보게 되면 굉장히 여러 이력들을 가지고 있는 건 맞아요.
네.
근데 이 전당대회가 흥행할 수 있도록 사실 거물급 정치인들이 와서 같이 내용을 좀 정리하면 좋겠다.
네, 경쟁력 있는 후보들을 얼마나 뽑아낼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TK광장의 결투 북구의회 오영준 의원, 수성구의회 김경민 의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침의 광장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